네, 안녕하세요. 용인붕붕입니다. 네, 오늘은 어, 날씨가 굉장히 화창한 것 같습니다. 네, 첫콜 배차 받아가지고 지사인씨씨 이쪽에 중간에 차를 세워놓고 그냥 걸어서 올라가는 중이고요. 일단 꼭까지, 그, 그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차 찾기가 힘들어서 중간에 세워놓고 네, 올라가는 중이고요. 네, 첫콜 어, 준비하는 과정에서 예약콜이 떴길래 배차를 받아놨습니다. 네, 저 내발산동 가는 콜이고요. 네, 이 콜 배차 받았습니다. 네, 시간은, 네, 시간은 이렇게 걸릴 것 같고요. 가면서 시간은 빠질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빠지기를 바라면서, 네, 첫콜 수행하겠습니다. 내발산동 도착했습니다. 어, 역북동을 경유했고 경유지에서 사십삼 분 대기했습니다. 네, 제 현 위치는 이쪽이고요. 어, 착지는 좋습니다. 여기. 네, 발산역 마곡, 마곡이죠. 마곡, 네, 마곡나루, 마곡, 마곡역이네요. 마곡나루. 네, 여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체 이렇게. 저도 발산역 가서 네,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아, 인천 송도 가는 콜 배차 받았고요. 어, 좀 있어 보니까 어, 콜이 기사분들 굉장히 많으십니다. 아까 영상에서 보셨지만 콜이 뭐 이렇게 안 뜨네요. 네, 그냥 요거 그냥 수행하겠습니다. 네, 배차는 이쪽에서 받았고요. 네, 시, 시간은 네, 사십사 분에서 사십이 분 네, 이렇게 나오고요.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송도 도착했습니다. 네, 제가 있는 위치는 이쪽이고요. 네, 해경도 가깝지만, 네, 트리플 스트리트. 네, 여기도 음식점 많이 몰려있죠. 네, 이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어, 해경도, 해경도 이게 나쁘, 뭐, 멀리 가깝죠. 네, 가깝습니다.
이렇게 두 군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스트리트, 어, 트리플 스트리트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배차 받았습니다. 안산 고잔동 가는 콜을 어, 배차 받았고요. 거리 영 점 구, 직선거리 구백 미터에서 배차를 받았는데 일 점 삼 킬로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자전거 잠깐 타겠습니다. 네, 이만큼 타고 왔고요. 요즘에 이것도 많이 올랐네요. 이백 원씩이나. 네, 삼십에서 삼십이 분 네, 콜수행 하겠습니다. 네, 고잔동 도착했습니다. 네, 제가 있는 위치는 이쪽이고요. 네, 이른 시간에, 이른 시간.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잔 신도시하고 중앙동 쪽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젊은 친구들 많이 노니까 초반에는 굳이 저기 뭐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시간대 열 시, 열한 시 이때는 이렇게 전체를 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고잔 신도시, 뭐 참치 골목도 있고 하니까요. 네, 이쪽으로 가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네, 용인 동천동 가는 콜 배차 받았습니다. 네, 배차는 이쪽에서 받았고요. 한 칠백 미터, 아니, 팔백 미터라도 킥보드가 있으면 잠깐 타겠습니다. 자전거를 못 탔습니다. 항상 지나간 뒤에 있는. 네, 시간은 삼십육 분 정도 나오네요. 아, 이건 안 좋은데? 아, 잘못 잡았네요. 에이, 통화를 해버렸네. 아, 그래서 콜수행 하겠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도 동천동으로 나오긴 하네요. 아, 고기동이라고 떴으면 안, 안 왔을 텐데. 아, 동천동, 고기동, 여기가 뭐지? 좀 이제 행정구역상 뭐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동천동 만약에 배차를 받으시면 꼭 위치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요런 데 보면 음식점들 있죠. 고기동. 고기동도 유원지라 네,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는. 운 좋으면 잡는 건데, 아, 그냥 최소한 고기동 오면, 아니 고기동이라네, 신봉동 오면 이쪽에서 정안되면 이제 수지구청이나 미금이나 이렇게 무슨 뭐 빠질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냥 온 건데, 음, 좀 그렇습니다. 뭐 킥보드가 전에 좀 보였었거든요. 네, 없네요. 네, 확인해 봤는데 없네요. 그래서 뭐 동천역까지 내려가 봐야죠. 에휴, 우선, 우선 나가 보겠습니다. 받았습니다. 네, 성북동 가는 콜이고요. 어, 택시 호출했습니다. 이거 방법이 없어서. 네, 내려가는데 뭐 칠, 팔 분이면 내려갈 것 같고요. 네, 배차는 이쪽에서 받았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그나마 이쪽이어가지고 성북역 근처여가지고 배차 받았습니다. 네, 칠천팔백 원 나왔습니다. 에휴, 그냥 나오는 거에, 나온 거에 감사해야죠 뭐. 아이고, 네, 십삼 분. 네, 콜수행 하겠습니다. 현재 성북동 도착했습니다. 네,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 여기 데일리파크, 파크죠, 파크. 네, 이쪽. 어, 근데 이 건너편도 여기도 뭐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배차를 받아본 적은 없습니다. 여기 앞에 여기 회사 기술원, 여기서 뭐 단체로 부를 때도 있으시긴 해요. 어, 지금 기-, 두산 기술원이라 그러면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좀 잘못 온 것 같은데. 네, 여기서 배차를 못 받으면, 어, 빠른 판단을 해야겠죠. 네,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여기서 조금만 대기해보고, 수지구청 쪽으로 이동하는 쪽으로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받았습니다. 언남동 가는 콜이고요. 좀 어려운데 그냥 아, 가겠습니다. 아직 뜨긴 떴네요. 네, 성북역 앞에 있다가 그래서 대기하다 배차를 받았고요. 네, 시간은 십칠 분. 여기 어디예요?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 아이고, 여기, 여기가 큰 길인가 보네. 여기가 큰 길이네요, 여기가. 콜수행 하겠습니다. 좀 위네요. 뭐 가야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네, 콜수행 하겠습니다. 네, 언남동 도착했습니다. 네, 이쪽도 언남동으로 들어가는데 넘어오지를 못합니다. 여기 뭐 서서갈비 뭐 이런 것도 있던데. 암소 제비추리하고 토마토 시장. 이쪽 토마토, 아, 수산시장. 이쪽이 잘, 콜이 잘 나오더라고요, 이쪽에. 뭐 간단히. 네, 언남동 뭐 조그맣죠. 이렇게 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삼거리에 계시면 어, 다 들어오는 거예요. 일찍은 괜찮은데 늦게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아, 힘드네. 잠깐만. 한성씨씨가 어디 갔죠? 이건 뭐야? 아, 뭐 체력 단련장 같네요. 뭐. 여기 한성가든 골프장 라인이죠. 이쪽.
어, 한성간전에서 콜 잘 나오니까요. 음, 그러니까 늦게는 여기 쪽이 안, 너무 안 좋습니다. 일찍, 일찍 들어오시거나 늦게는 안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응구청으로 자전거 타고 가겠습니다. 빨리 가는 게 좋아요. 떴으면 뜨면 좋겠지만 요즘 분위기상 안 뜰 것 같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네, 구활동 도착했습니다. 어, 카카오가 그 자전거 쿠폰이 없나요? 저번 달에도 못 쓰고 이번 달에도 못 쓰는 느낌이 자꾸 있는데 분명히 다운 받아놓은 것 같은데 없네요. 없네요. 전에는 자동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음, 확인 좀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우선 여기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성북에서 부산을 켰는데 그 지금 한 시간 날아가네요. 한 시간에 이만 오천 원 이렇게 탔네요. 일이 비 온 날, 제 느낌인데 비 온 날 다음 날은 이상하게 일이 굉장히 없는 것 같습니다. 비 오는 날은 그래도 어느 정도 받쳐주는 것 같은데 비 온 다음 날은 꼭 없어요. 눈 많이 온 다음 날 뭐 이런 날은 이상하게 콜이 없더라고요. 저만 느낌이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이쪽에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차 받았습니다. 아, 근거리는 아니고요. 직선거리 이 점 사 킬로미터에서 배차를 받았습니다. 아, 콜이 여기 한 시간 이렇게 있었나? 아, 하나 상하동 가는 거 만 삼천 포인트 뭐 하나 떴네요. 뭐 제가 못 볼 수도 있었겠지만 우선 역삼동 가는 거니까 아, 우선 요거 탈게요. 네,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네, 요거 팔천오백 원 나왔고, 아, 이건 왜 쿠폰이 안 되는지 모르겠네, 이 자전거. 이제 시간은 이십구 분 이렇게 남으네요. 콜수행 하겠습니다. 네, 강남 도착을 했고요. 어, 출발지에서 이십오 분 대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천 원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이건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또 도착했습니다.
네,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 음. 이쪽에서 콜을 배차 받아보겠습니다. 네, 역삼역으로 이동을 해서 어, 콜대기 하겠습니다. 자, 받았습니다. 어, 백억대로 오는데 어딘지는 모르겠네요. 네, 배차는 좀 멀리서 받았습니다. 또 막상 갈라니까 없네요. 십이는 육천구백 원 나왔고요. 한 오십이 분 이렇게 걸리네요. 어, 이게 안 나오네. 네, 콜스행 하겠습니다. 시작했습니다. 아까 시간이 안 나온 거는 뭐지? 경유지가 너무 가까우면 다, 그 다음 목적지 누르게 돼 있잖아요. 그 뭐, 일 킬로미터도 안 되더라고요, 경유지가. 그래서 그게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있는 위치는 이쪽이고요. 그 은하삼 씨씨는 양호합니다. 밑에서 직선 일 점 일 킬로미터, 어, 제 주변에서 이렇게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내려가는 건 더 편하죠. 그러니까 다음에 편도로 오셔도 은하삼 씨씨는 아, 우체국 터미널. 아, 굉장히 느립니다, 이게 핸드폰. 일 점 육 킬로미터. 아, 버스, 네, 직선거리로는 칠백칠십칠 미터 이렇게 되는 것 같네요. 여기 버스 정류장이 없나? 여기도 있죠, 버스 정류장. 어, 일로 왜 안 가고. 어차피 천리에서 올라오는 버스가 있어서 어, 상관없습니다. 이 시간에는 무조건 있어요. 일 점 일 킬로미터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음, 그렇게 어려운 데가 아닙니다. 어려운데 실원 씨씨는 이 킬로미터인가 삼 킬로미터인가 그래요. 삼 킬로미터? 그래서 큰일 납니다. 이 실원 씨씨. 처인 씨씨 뭐 일 점 오. 어려운 데가 이제 세연, 해솔리 이런 데가 나오기가 힘들죠. 버스가. 이런 데 조금 어려워요, 근데. 근데 역북으로 가는 이십일 번 버스가 있긴 한데, 이거 그냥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산씨씨 입구까지 또 가야 되고. 택시가 이렇게 많이 들어오지? 아까도 들어오더니. 네, 역북 가서 좀 해보려고 했는데 여섯 시가 넘었네요. 네, 지금 부랴부랴 내려가서 가도 힘들 것 같습니다. 항상 일 끝난 저는 이렇게 마무리, 영상 마무리는 하는데 항상 할 일이 항상 많습니다. 벌, 이렇게 벌어먹기가 힘들어요. 네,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우선 또 정리도 해야 되고. 네, 오늘, 어, 첫 콜. 첫 콜은 이렇게, 음, 만 오천 원? 네, 더 주셨고요. 그리고 아까, 오, 아까 거 이십오 분 대기. 네, 이렇게 해주셨고요. 네, 그래서 오늘 매출은 네, 요만큼 했습니다. 택시를 좀 많이 탔는데 방법이 없어. 방법이 없어요. 방법. 여기 오는 것도 택시를 안 탔으면 그냥 왜 잡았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그냥 백억대로 보이니까 그냥 손이 가더라고요. 자, 또 오늘 근무하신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